아유, 여기도 왕사주를 내놨네. <laughs>
병화가 떠서
병화 임수가 있어.
4, 5,
병화사령에
4, 5, 5술,
사유추.
4추. 뭐 지지가 그냥,
지지가
전부 합으로 이루어져 있네.
네.
지지가.
지지가 능력이 많죠.
그리고
4, 5는 이거는 이제 용을 뽑는 거죠.
소실도 있네. 소실.
음.
이거는 이제 3합이니까 이것도 3합도 이것도 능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능력을 얘기하는 거고, 이것도 능력을 얘기하는 거죠.
음.
이것도 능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공부했던 대로 보면은 1번, 2번, 3번 중에서 1번 중에서 지지가, 이건 전지살이라 그랬죠.
네, 전지살.
직업.
전지살 설명 좀 다시 해줘요. 아니, 의미만.
직업적 걸림돌을 극복하고 한 가지 일을 전념하니까 전문가, 장인, 한 분야의 달인이 될 수가 있다. 그렇죠. 직업적 능력이 오랫동안 갈 수가 있다. 근데 대개 이제 걸림돌 있죠. 걸림돌을 극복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이 걸림돌을 극복 못하면 맡기는 거죠.
전문가로 성공하는.
한 가지 일을 했을 때 전문가로 성공한단 말씀이지.
그렇죠. 대개 한 가지 일을 나중에라도 이제 한 가지 일을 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소실살이 있네요.
네, 소실살.
1번하고 3번하고 문제가 있네요. 그러면 1번은 직업적 문제, 3번은 남녀적 문제. 부부 문제하고 남녀 문제하고 달라요. 간여지동은 부부 불통, 소실살은 남녀 문제.
그런데 남녀 문제라고 하지 말고 현대 소실살의 투자는 투자 내지는 배우자, 이건 여자니까 남자 같은 경우는 이제 배우자를 통한 투잡을 실행하거나 아니면 두 가지 일을 동시에 하는 사람.
직업이. 음,
본인도 그렇죠. 아, 여자도 그렇죠.
예, 본인, 예, 여자도 남자도 똑같아요.
정화만 투간되어야 확실한 거죠. 병화 투간은 상관없는 거죠.
예, 병화가 투간된 거는 저게 없죠. 병화인수가 합되진 않죠. 이렇게 정인합이 되니까. 사람이 두 사람일 수도 있고 직업이 두 개일 수도 있고 둘 다일 수도 있고.
남자를 사귀어도 한 사람이 아니라 두 사람을 동시에 사귈 수도 있고 그런 거죠.
그렇죠. 대개 이제 일지를 기준으로 충이 되어 있는 사람은 정리를 하고 만나.
음.
그런데 이 합이 되어 있잖아.
일지충.
합이 되어 있고 소실살이잖아.
네.
그러면 대개 양다리 <laughs> 만나면서 헤어지고 또 만나고, 그러니까 항상 수요와 공급이 넘쳐나지.
고 소실사. 항상.
그 직업도 마찬가지죠. 정리를 하고 하나 정리하고 새로운 걸 차리는 게 아니라 운영을 하면서 다른 사업을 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주는 사축합인데 금이 투간이 되었으니까 인성으로 정인으로 능력이 있는 사람이고요. 또 오술로다가 화가 또 투간이 되었으니까 이제 직업적 능력이 있는 사람이세요. 재인 즉 말해가지고 재극인 합을 하고 있죠. 재극인 합.
사심합성.
예? 아니 이거는 이제 직업적으로 재테크나 중간상인이나 이런 쪽 능력이 있어요. 재극인 합. 뭐 주식이나 뭐 부동산이나 뭐 이런 걸로 능력을 쌓을 수가 있다, 돈을 쌓을 수가 있다, 이런 뜻이죠.
밑에 충은 없고 합은 가득하죠. 그러니까 계속 이제 비었다라기보다 이렇게 꾸준하게 채우려고 노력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뭐 빈 걸 채우는 게 아니잖아요. 비었다는 생각보다는 늘 능력에 맞게 채우려고 하는 사람이죠. 그러면 빈 거를 채우는 것과 있는 것을 채우는 것의 차이예요. 부족한 거를 채운다라는 것과 부족하지 않는데 보강하는 것의 차이죠. 다다익선. 그렇죠? 많을수록 좋다.
합의예?
예?
합의?
아니,
아니 충이 없으니까 비울 건 없고 뭐 계속 준비할 것만 있다, 채울 것만 있다니까 다다익선.
아, 채울 것만 있고. 욕심 많은 건 어떻습니까?
그걸 욕심이라고 그러면 개인적으로는 서운하죠. 일간이 근이 없잖아요.
네,
근이 약하고 이제 겁재를 써야 되니까. 그러면 이 사주가 이거는 재성이잖아요. 그렇죠?
네, 네.
재성이죠? 그 재성이라고 하는 거는 환경이 좋다는 얘기였어요. 능력이 옷을 뭐 사오 이게 재성은 자기 능력이 아니에요. 내가 살아가는 그 환경이 좋다는 얘기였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무슨 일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고객이 품질이 있다는 얘기지 이 사람이 품질이 있다는 얘기가 아니세요. 그 환경이 좋다는 거였어요.
자기가 좋은 게 아니고 환경이 좋은 거구나.
자기가 능력이 뛰어난 게 아니라 환경이 좋다는 거예요.
능력이 있으면 써먹을 수 있는 환경이죠.
근데 이 사주도 이제 인성으로다가 인성일간을 잘 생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준비 능력이 뛰어나다. 식상이 없으니까 겁재를 통해서 식상을 써야 돼요. 인력을 이제 대행해야 돼요. 아이디어는 좋은데 그 아이디어를 실천할 수 있는 인력은 이제 불러와야 된다는 거죠.
저렇게 천간으로 인성과 식상이
식상이 천간에는 안 보이는데.
안 보이는구나. 그러니까 인성이 저렇게 천간에 떠 있으면은 준비 능력이 좋은 걸로 이렇게
그렇죠. 인성이 이렇게 준비 능력이 좋죠. 인성이 떠 있으면 식상이 없는 거예요. 식상이 뜨면 어떻게 돼요?
갈등이 생겨요.
아니요.
상관경
상진 도식 당하잖아요.
도식당하는.
예. 일단은 저기서 을목이라는 상관이 뜨는 순간 도식 당해버려요. 갑목이라고 하는 식신이 뜨면은 괜찮아요. 그런데 을목이 많죠?
의문이 있는 거 있어요.
을목이 많은 게 보이나요?
병이 있어갖고.
예? 4월이니까 4월에 병화가 수반됐으니까 목이 무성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목이 무성하잖아요. 이 사람한테 목이 없을 뿐이지 환경에는 목이 무성하잖아요. 그 을목이 무성하니까 능력자들이 많다는 얘기세요. 이 사람 주변에 능력 있고 사교성 있고 인간성 좋고 소통 능력 좋은 사람들이 이 사람 옆에는 많다.
일단 환경은 좋다 이 말이지. 환경이.
그게 환경이 좋은 건지 능력이 있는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내 능력이 쪼그라드는 건지 모르죠. <laughs> 생각하기에 따라서 그거는.
거기 가서 얹혀 있는 사람인지 주도하는 사람인지.
근데 근이 없으니까 나는 능력이 없죠. 주도 능력이 없어요.
주도 능력이.
내가 뭔가 판단하고 결정하고 주도하는 어떤 환경에서든지 간에 내가 주도권을 못 가졌다는 거죠.
저 천간으로 그러니까 비견이 있으면 독립심인데 계수가 있으니까 겁재가 있어도 독립심이 있는 건
아니, 일단은 독립을 꿈꾸는 직장인이죠.
겁재가 있어도 못하지.
근이 없으니까 독립은 못하죠.
못하는.
예. 그런데 겁재가 있어도 마찬가지죠. 겁재가 있어도 독립을 꿈꾸는 직장인. 그러니까 늘 이혼을 꿈꾸는 가정주부 이카까? <laughs> 이혼을 하려고 하니까 혼자 살 힘은 없고, 바가지는 긁는 거는 싫고, 뭐 그렇다라고 봐도 돼요.
실천은 못하고
예. 헤어질라니까 능력이 없고, 같이 살자니까 마음에 안 들고, 밖에 돌아다 보니까 멋있는 놈들은 많고, 저렇게 비겁이 있으면 자꾸 비교를 하잖아요.
능력이 없고 살자니까 마음에 안 들고 결국은 남편하고
누구하고 비교해요? 내 남편하고 옆집에 순돌이 아빠하고 순이 아빠하고 자꾸 비교를 하는 거야. 회사 다니면 회사 자기 사장하고 자기 남편하고 비교하고.
겁재가 있으면요.
아니, 비견겁재가 다 똑같아요. 특히 이제 쟁제가 들어올 때는 이제 굉장히 좀 심각해지죠. 쟁제가 들어오면은 이제 재성이 있으니까 항상 쟁제가 되는 거잖아요. 항상 쟁제라는 거는 내가 사회생활을 한다는 의미세요. 내가 사회생활을 하는데 사회생활을 하러 나가서 보니까 잘난 놈들이 많더라, 내 남편보다가. 그러니까 항상 비교를 하게 되고, 옆에 보니까 이제 정화가 와가지고 정임합도 이제 한 번씩 하자 그러니까 또 그냥 슬쩍슬쩍 하기도 하고 이제 그런 거죠. 무슨 일 하세요, 이분은?
이것저것 다 합니다.
이것저것 다 해요. <laughs> 그게 이제 아니 뭐 술 잘 먹는 것보다가 이것저것 이제 이게 소실살 있으면 이것저것 해요.
근데 술을 제일 잘 먹어.
이것저것 하는 사람이죠. 남자도 이것저것 맞나요?
많이 만나는 거.
예?
많이 만나는 거.
그러니까 이것저것 속에 많다는 의미세요.
이 남자 저 남자.
이것저것이라는 의미가. 인성이 저렇게 있으면은 사람이 일단은 말로 있잖아요. 감동을 주면은 넘어가요. 말을 잘하면. 식상이 있으면
말을 잘해야 돼.
아니요, 사랑을 해줘야 돼요.
아,
뜨겁게 사랑을 해줘야 되고, 이렇게 식상의 인성을 잘 생하면은 그 사람한테는 감동을 줘야 돼요.
칭찬.
말로다가 칭찬하고 감동을 주고 시를 읽어주고 이러면은 그냥 홀라당 넘어가요.
칭찬을 다 해야 돼. 속삭여야 되네.
예?
속삭여야 돼.
예.
뭐가 인성을 생하면요?
저 인성이 임수를 잘 생하잖아요.
음.
왜 잘 생한다 그랬죠? 사축이니까. 삼합을 하고 특별히 되었으니까.
음생수.
저런 사람은 이제 감동.
아, 그래 놓기네. 춤을 많이 췄다 하더라고, 젊을 때 춤을. 제비들한테.
예.
맞네. 그 감동을.
달콤한 말소리, 달콤한 말, 그 감동에 넘어가는 스타일이지 섹스에 넘어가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맞네. 매너 좋은 사람한테 배운다는.
예, 매너에 넘어가는 스타일이에요.
음,
인격이 좋아야 되겠네.
제비한테 막 다 넘어가게 돼가지고. 그래 춤을 많이 췄다.
그러니까 착각하는 게 뭐죠? 남자가 자기를 사랑하지 않아도 사랑받는다고 생각하잖아요.
사랑한다고 생각하고. 지금 혼자 생각, 혼자.
예?
혼자 생각.
그렇죠.
사랑받는다고 착각하고. 좋아하니까 그런 감동을.
저 남자 나 사랑하는구나.
음, 음.
이런 착각.
그렇네, 그렇네. 음. 그때 엄청 남자가 지를 다 좋아한다고 생각하더라고. 이게 위험하다, 그러면.
응?
위험해.
위험해요? 뭐 위험해요?
남편이 보면 위험하잖아.
남편 입장에서는 위험해요.
위험해.
아이,
나이 이 정도면 남편도 이제 부담스러울 텐데 아내가 좀 나가서 자유롭게 좀 살고 나 좀 편안하게 해주면 좋다 이렇게 생각해요.
합이 많잖아 저렇게. 오술합, 사축합, 정림합. 그러니까 뭐 남자들하고 수시로 정분이 생기겠지.
이게 여덟 자가 다 합 아닌가요?
어,
음.
이게 합이죠. 음양합이죠?
예, 예.
오행합이죠? 그렇잖아요.
그렇네. 다 합이네.
정임합이죠? 병신합이죠?
아유,
병신합이죠? 병신합이죠?
그칠 날이 없네. 그칠 날이 없어. 야, 저 참.
그러니까 난 절친이 꽃뱀인 줄 알았다.
그러니까 저런 사주도 드물겠다.
음.
다행히 토가 투관이 안 돼서 토가 투관이 됐으면 그래도 차라리 한쪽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토가 투관이 되면은 이제 인지 능력이 있죠.
완전히 첩으로 들어앉는 거 아니에요?
자기 인지 능력이 있어서 살이라고 하는 이제 관살이 이제 있게 되면 정관이 투관이 됐으면 맨날 맨날 그러면 정관은 농락당할 거고 <laughs> 살이 무토가 하나 투관이 되어 있어야
그러니까 정화가 투관이 되면 아니 저 정림합하는 정화가 천간에 투관돼 있으면 차라리 한 남자한테로 들어가는 겁니까?
확실하게 소실이 되는 거죠. 확실한 소실.
그러니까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는 건 그때는 안 하게 되는.
아니요, 그거는 밑에 충이 없이 이건 합으로 되어 있으니까 있어도 만나요.
네.
둘, 셋 다 만나요.
아, 그러니까 소실에 들어가 있어도 이 일은 계속 한다.
예, 예. 그렇죠. 예. 내가 사업체 두 개라고 하나 더 차리지 말라는 법 없잖아요. <laughs>
아, 이렇게 합으로 그냥 몽땅 이루어져.
아, 참 이런 분들 어떻게 알고 계셔요, 그래?
뭐 보러 왔는데.
아까 그 남자의 애인이잖아요, 지금 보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저 사람 말고 또 있어요.
아니에요? 또 있어요?
예, 저 사람 말고.
그 오는 사람들이 다 그렇지. 그런 게 궁금해서 오는 거지, 자기가.
그러니까 너무 춤, 난 처음에 꽃뱀인 줄 알았다, 하이, 꽃뱀이.
나는 저 합을 이렇게 보니까 합이 보이나 합 같은 거 눈에 안 보여요. 이제 물으니까 <laughs> 어휴, 이렇게 보니까 전부 합이지. 합은 나 원래 보지도 않아요.
근데 본인으로서는 저게 행복하잖아요.
네, 행복하죠.
그러니까 본인은 행복하고.
피곤할 수 있죠.
어휴, 맘만 먹으면 남자들이
예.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는다는 게 얼마나 이게 피곤하겠어요.
저도
음.
체력이 감당이 되나?
근데 만족을 못 하잖아, 본인은.
아니, 본인이 거기에 대한 만족은 어떤 식상은 없잖아요.
예.
식상이 없으니까 어떤 육체적인 것보다는 정신적인 거죠.
정신적으로 그렇지, 도감을 많이.
정신적인 만족감이죠.
그러니까 뭐 이게 좀 심하더라.
예?
감정이 기복이 좀 심해.
감정 기복이 심한 거는 이게 이거잖아요.
뿌리가 없어.
그러니까 수시로 보니까 좀
아니, 병화에서 투관이 됐다. 이거 감정이잖아요.
혼자 가만히 못 있어.
그러니까 무토가 없으니까 감정 조절이 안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좀 조절해야 돼.
아까 그 사주도 기토가 있으니까 감정 조절이 안 됐잖아요.
음. 아, 넘어삐기네. 불이 넘고 수가 넘어끼네.
예. 이 사주는 아예 그렇게 참으려고 하는 자기 자제력도 없잖아. 아까 그 사주는 그나마 자기가 자제를 하려고 하는 거는 있지만 자제를 하려고 하다가 자꾸 드러나지만 이 사주는 아예 자제 자체가 없잖아.
없어.
자체가 없어.
싫으면 바로 싫다 그러잖아.
그게 너무 허영이 많더라고.
4월에 을목이, 4월에
예, 허영심이 너무 많아.
멋을 내잖아, 멋을.
을목이, 주위에 전부 을목이잖아.
예,
4월에 을목이 전부 뭐예요? 주렁주렁 걸친 사람들이 주위에 많잖아.
치렁치렁. 그러니까.
4월이니까.
응, 응,
을목이 많잖아. 주렁주렁 걸친 을목이. 자기 사주에 글자로 없을 뿐이지 많잖아요.
응, 응, 응.
4월에 이런 사람을 가지고 뭐라 그러나요? 소설 쓰는 사람이라고 그러죠. 목이 많은 계절인데 목이 하나라도 있어요, 없어요?
가사 없어요.
없죠. 거짓말쟁이라 그러는 거예요. 사기꾼이라 그러는 거예요. 이런 사람. 목이 하나도
아우.
예, 예, 예.
없잖아요.
아, 목이 없어서.
아니, 목을 키우는데 목이 있다 그러는데 주위에 목이 많은데 목이 없잖아요. 그래서 사기꾼이라 그러면 듣기 싫으니까 소설 쓰시네, 드라마 쓰시네, 드라마 작가시네, 소설가시네, 시 쓰시네 이래야지.
그러니까.
사기꾼이네 이러면 본인 얼마나 기분 나쁘겠어.
그 위에 보면 뽀빼미 같고, 위에 보면 또라이 같고, 이렇다니까, 내가 보면.
목이 왕한 계절에 목이 하나도 없잖아. 그거 전부 거짓말이잖아. 그 사람이 하는 말은.
그러니까,
어, 그렇게 보는 거구나.
주위에 뭐 진짜 목인데 지는 없잖아.
예?
주위에 목은 세비는데 지 목이 없다고.
그러니까 열 마디 하면 열 마디가 다 거짓말이야. 목이 쬐끄만 목이라도 하나 있으면 거짓말 사기꾼이라 소리 안 해요.
아, 목이 좀 해라도 있으면.
근데 목이 없잖아요. 전혀 없잖아요.
아예 없네.
근데 자기는 목을 키웠다 그러잖아.
그렇지, 거짓말.
계수가 있으니까 갑목 키웠다 그랬고 병화가 있으니까 을목 키웠다 그랬잖아.
거짓말하는 거지. 음,
지는 공부했다 그러고 사회생활 열심히 하고 좋은 직장 다녔다 그러잖아. 전부 거짓말이잖아. 그러면서 자기는 4월에 병화가 주관이 됐어요. 자기가 최고라.
음.
최고야 자기가.
그러면 4월에 병화 추가로 스스로는 최고네.
얼마나 좋노?
예, 자기가 최고야.
얼마나 좋노?
4월에 병화가 저렇게 딱 추가네.